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폴란드 드로비치 훈련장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독일 라인메탈의 기술자들이 자사의 레오파르트 이 전차를 세팅하고 있었습니다. 옆에서는 미국 제너럴 다이내믹스 팀이 에밀 에이브람스를 점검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국 현대로템 팀이 케이 흑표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폴란드 국방부가 주관하는 전차 성능 비교 시험이었습니다. 여러 가지 항목이 있었지만 가장 먼저 진행된 것은 속도 테스트였습니다. 삼 킬로미터 직선 코스를 최고 속도로 달리는 것이었습니다. 폴란드 장군들과 국방부 관계자들이 관람석에 앉았습니다. 유럽 각국에서 온 군사 전문가들도 함께 자리했습니다. 독일 레오파르트 이가 먼저 출발했습니다. 칠십 년 전통의 독일 전차 기술의 집약체입니다. 엠티유의 천오백 마력 디젤 엔진이 굉음을 내며 돌아갔습니다. 레오파르트 이는 천천히 가속했습니다. 점점 속도가 붙었습니다. 일 킬로미터 지점을 지날 때쯤 최고 속도에 도달했습니다. 계측기가 숫자를 표시했습니다. 시속 육십 킬로미터였습니다. 폴란드 장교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역시 독일 전차답군. 독일 기술자는 자신만만한 표정이었습니다. 육십 킬로미터는 레오파르트 이의 공식 최고 속도입니다. 카탈로그에 명시된 스펙 그대로였습니다. 독일은 자신들의 전차가 가장 빠를 것이라 믿었습니다. 다음은 미국 에밀 에이브람스 차례였습니다. 하니웰의 천오백 마력 가스터빈 엔진이 제트기처럼 소리를 냈습니다. 가스터빈 엔진은 디젤보다 출력이 빠르게 올라갑니다. 에이브람스는 레오파르트 이보다 빠르게 가속했습니다. 굉음을 내며 달렸습니다. 계측기가 숫자를 표시했습니다. 시속 육십칠 킬로미터였습니다. 미국 팀이 환호했습니다. 독일보다 칠 킬로미터 빠릅니다. 독일 기술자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폴란드 장군들이 감탄했습니다. 미국 전차가 더 빠르군. 미국 대표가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에이브람스는 걸프전에서 이라크 전차들을 압도했습니다. 속도와 기동력이 승리의 열쇠였죠. 마지막으로 한국 케이 흑표 차례였습니다. 두산 인프라코어가 독자 개발한 천오백 마력 디젤 엔진이 장착되어 있었습니다. 검은색 위장무늬의 케이이가 출발선에 섰습니다. 현대로템 기술자들이 긴장한 표정으로 지켜봤습니다. 폴란드 장군들도 궁금한 표정이었습니다.
한국 전차는 얼마나 빠를까? 케이이가 출발했습니다. 처음에는 레오파르트 이와 비슷한 가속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백 미터를 지나면서 차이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케이이의 가속이 계속되었습니다. 레오파르트 이는 이미 최고 속도에 도달했을 거리인데 케이이는 여전히 가속하고 있었습니다. 일 킬로미터 지점에서도 속도는 계속 올라갔습니다. 관람석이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저 전차 계속 빨라지고 있어. 독일 기술자가 놀란 표정으로 일어섰습니다. 미국 대표도 눈을 크게 떴습니다. 이 킬로미터 지점을 통과할 때 케이이는 여전히 가속 중이었습니다. 마침내 삼 킬로미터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계측기가 숫자를 표시했습니다. 시속 칠십 킬로미터였습니다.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폴란드 장교들이 일제히 일어나서 박수를 쳤습니다. 믿을 수 없군. 세계에서 가장 빠른 전차다. 독일 기술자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미국 대표는 당황한 표정이었습니다. 유럽 군사 전문가들이 웅성거렸습니다. 한국 전차가 독일과 미국을 제쳤다. 한 폴란드 장군이 현대로템 기술자에게 다가왔습니다. 어떻게 이런 속도가 가능한 겁니까? 엔진 출력은 똑같이 천오백 마력인데? 현대로템 수석 엔지니어 김철수 씨가 설명을 시작했습니다. 비밀은 여러 가지입니다. 첫째, 우리의 파워팩 기술입니다. 파워팩이란 엔진과 변속기를 하나로 묶은 동력 장치입니다. 전차의 심장이라 할 수 있습니다. 케이이의 파워팩은 한국이 완전히 독자 개발했습니다. 두산 인프라코어의 엔진과 에스앤티중공업의 변속기가 완벽하게 통합되어 있습니다. 우리 파워팩은 엔진의 힘을 변속기로 전달할 때 손실이 거의 없습니다. 효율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입니다. 독일이나 미국 전차는 엔진과 변속기 사이에서 동력 손실이 발생합니다. 약 십 십오 퍼센트 정도가 손실됩니다. 천오백 마력 엔진이라도 실제로는 천삼백 마력 정도만 바퀴로 전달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케이이는 천사백이십오 마력이 그대로 전달됩니다. 이것이 첫 번째 비밀이었습니다. 둘째, 우리의 변속기는 자동 변속입니다.
김 씨가 계속 설명했습니다. 레오파르트 이는 수동 변속기입니다. 운전병이 직접 기어를 바꿔야 합니다. 에이브람스는 자동이지만 단수가 적습니다. 사 단 자동입니다. 하지만 케이이는 육 단 자동 변속기입니다. 육 단 변속기는 각 속도 구간마다 최적의 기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가속이 부드럽고 빠릅니다. 운전병은 가속 페달만 밟으면 됩니다. 컴퓨터가 알아서 최적의 기어를 선택합니다. 폴란드 장군이 감탄했습니다. 자동차처럼 운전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그렇습니다. 훨씬 쉽고 빠릅니다. 셋째 비밀은 무게였습니다. 케이이의 전투 중량은 오십오 톤입니다. 레오파르트 이는 육십이 톤, 에이브람스는 무려 육십팔 톤입니다. 같은 마력의 엔진이라면 가벼운 쪽이 빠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장갑이 약한 거 아닙니까? 독일 기술자가 날카롭게 질문했습니다. 김 씨가 미소 지으며 답했습니다. 아닙니다. 우리는 특수 복합 장갑을 사용합니다. 포스코가 개발한 초고강도 강판입니다. 같은 방어력을 더 가벼운 무게로 구현했습니다. 포스코의 특수강 기술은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자동차용 강판에서 쌓은 기술을 군용으로 발전시킨 것입니다. 넷째 비밀은 현가장치였습니다. 현가장치란 전차의 바퀴와 차체를 연결하는 장치입니다. 충격을 흡수하고 승차감을 좋게 만듭니다. 케이이는 능동형 현가장치를 세계 최초로 실용화했습니다. 우리 현가장치는 지형에 따라 자동으로 조절됩니다. 울퉁불퉁한 길에서도 차체가 안정적입니다. 일반 전차는 험한 길을 달리면 차체가 심하게 흔들립니다. 속도를 낮춰야 합니다. 하지만 케이이는 현가장치가 지면의 충격을 실시간으로 흡수합니다. 높은 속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평지가 아닌 실제 전장에서는 이 차이가 더 크게 벌어집니다. 케이이는 어떤 지형에서도 최고 속도에 가깝게 달릴 수 있습니다. 다섯째 비밀은 궤도였습니다. 전차는 바퀴가 아닌 무한궤도로 움직입니다. 케이이의 궤도는 특별합니다. 우리 궤도는 고무 패드가 들어간 혁신적 설계입니다. 지면과의 마찰을 최적화했습니다. 포장도로는 물론이고 진흙, 모래, 눈길에서도 최고의 접지력을 발휘합니다. 독일 전차의 궤도는 전통적 설계입니다. 칠십 년 된 기술입니다. 미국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최신 재료 공학을 적용했습니다.
한화솔루션이 개발한 특수 고무 화합물이 사용되었습니다. 우리 궤도의 수명도 훨씬 깁니다. 일만 킬로미터 이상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섯째 비밀은 냉각 시스템이었습니다. 전차 엔진은 엄청난 열을 발생시킵니다. 천오백 마력 엔진을 계속 최고 출력으로 돌리면 과열됩니다. 일반 전차는 오 십 분 최고 속도로 달리면 엔진을 쉬어야 합니다. 하지만 케이이는 다릅니다. 우리는 이중 냉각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엔진 냉각과 변속기 냉각을 분리했습니다. 각각 최적으로 냉각됩니다. 삼성 에스디아이가 개발한 고효율 냉각 시스템입니다. 케이이는 삼십 분 이상 최고 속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독일이나 미국 전차보다 삼 배 긴 시간입니다. 일곱째 비밀은 전자제어 시스템이었습니다. 케이이는 디지털 전차입니다. 삼성전자의 군용 컴퓨터가 모든 것을 제어합니다. 엔진, 변속기, 현가장치, 조향장치 모두가 컴퓨터로 통제됩니다. 운전병이 가속 페달을 밟으면 컴퓨터가 현재 속도, 지형, 엔진 상태를 영 점 영일 초 만에 분석합니다. 그리고 최적의 동력 배분을 결정합니다. 이것은 최신 스포츠카의 기술과 같습니다. 페라리나 포르쉐가 사용하는 traction control 시스템입니다. 현대자동차가 슈퍼카 개발에서 쌓은 기술이 케이이에 적용되었습니다. 사람보다 컴퓨터가 훨씬 빠르고 정확합니다. 케이이는 항상 최적의 상태로 달립니다. 여덟째 비밀은 공기역학이었습니다. 놀랍게도 케이이는 전차 설계에 공기역학을 적용했습니다. 전차는 빠르게 달리는 물체입니다. 공기 저항이 적지 않습니다. 우리는 케이이의 외형을 설계할 때 풍동 실험을 했습니다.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는 형상을 찾아냈습니다. 케이이의 포탑은 각진 형태입니다. 하지만 각도가 계산되어 있습니다. 공기가 매끄럽게 흐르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차체 앞면도 비스듬한 각도입니다. 공기 저항을 줄입니다. 시속 칠십 킬로미터에서 공기 저항은 무시할 수 없습니다. 우리 설계는 공기 저항을 이십 퍼센트 줄였습니다. 아홉째 비밀은 지속적인 개량이었습니다. 케이이는 이천십사 년부터 한국군에 배치되기 시작했습니다. 십 년 넘는 시간 동안 계속 개량되었습니다. 초기 모델과 현재 모델은 많은 부분이 다릅니다.
우리는 실전 운용 데이터를 계속 수집했습니다. 문제점을 발견하고 개선했습니다. 한국군은 케이이를 혹독하게 시험했습니다. 강원도의 추운 겨울, 경북의 더운 여름, 제주도의 습한 환경, 모든 곳에서 테스트했습니다. 문제가 생기면 즉시 수정했습니다. 십 년간의 개량으로 케이이는 완벽에 가까워졌습니다. 폴란드에 수출하는 모델은 최신 개량형입니다. 열째 비밀은 한국의 제조 기술이었습니다. 한국은 자동차 생산 세계 오 위 국가입니다. 현대자동차와 기아자동차는 연간 칠백만 대를 생산합니다. 이 과정에서 쌓인 정밀 가공 기술, 조립 기술이 케이이 제작에 적용되었습니다. 우리 공장은 자동차 공장처럼 자동화되어 있습니다. 로봇이 용접하고 컴퓨터가 품질을 검사합니다. 정밀도가 매우 높습니다. 독일 전차는 여전히 수작업이 많습니다. 장인 정신은 좋지만 속도가 느립니다. 한국은 장인 정신과 자동화를 결합했습니다. 열한째 비밀은 통합 설계였습니다. 케이이는 처음부터 모든 부품이 함께 설계되었습니다. 엔진, 변속기, 현가장치, 장갑, 무장, 전자장비 모두가 하나의 시스템으로 통합되었습니다. 우리는 각 부품이 따로 놀지 않게 했습니다. 모든 것이 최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독일이나 미국 전차는 여러 회사가 각각 부품을 만듭니다. 조립은 나중에 합니다. 최적화에 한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케이이는 현대로템이 총괄하고 두산, 에스앤티, 삼성, 엘지 등이 긴밀히 협력했습니다. 한국 기업들의 팀워크가 케이이의 강점입니다. 열두째 비밀은 실전 경험이었습니다. 한국은 아직도 휴전 상태입니다. 북한과 대치하고 있습니다. 전쟁이 언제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래서 케이이는 실전을 염두에 두고 만들어졌습니다. 우리에게 전차는 전시용이 아닙니다. 진짜 전쟁 무기입니다. 북한의 지형은 복잡합니다. 산이 많고 길이 좁습니다. 여름에는 무덥고 겨울에는 혹독합니다. 케이이는 이 모든 환경에서 작동해야 합니다. 케이이는 영하 삼십 도에서 영상 오십 도까지 작동합니다.
어떤 기후에서도 문제없습니다. 폴란드 장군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서 노르웨이의 영하 사십 도에서도 완벽했군요. 열셋째 비밀은 운용 철학이었습니다. 독일과 미국은 전차를 방어 무기로 봅니다. 적의 공격을 막는 것이 주 목적입니다. 그래서 장갑이 두껍고 무겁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다릅니다. 우리는 전차를 공격 무기로 봅니다. 빠르게 적진에 돌입해서 섬멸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한국의 군사 전략은 기동전입니다. 빠르게 움직여서 적을 압도합니다. 그러려면 속도가 필수입니다. 케이이의 시속 칠십 킬로미터는 우연이 아닙니다. 처음부터 목표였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빠른 전차를 만들겠다는 명확한 목표가 있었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 케이이 개발이 시작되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개발팀은 목표를 정했습니다. 세계 최고 속도의 전차를 만들자. 당시 세계 최고는 레오파르트 이의 시속 육십 킬로미터였습니다. 한국은 칠십 킬로미터를 목표로 잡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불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육십 톤 넘는 쇳덩이를 시속 칠십 킬로미터로 달리게 한다고? 미친 소리다. 하지만 개발팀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십 년 넘는 연구 끝에 해냈습니다. 이천십 년 시제품이 완성되었습니다. 첫 시험 주행에서 시속 육십팔 킬로미터를 기록했습니다. 거의 목표에 근접했습니다. 개발팀은 이 년을 더 개량했습니다. 엔진을 튜닝하고 변속기를 최적화하고 무게를 줄였습니다. 이천십이 년 드디어 시속 칠십 킬로미터를 달성했습니다. 개발팀원들이 환호했습니다. 해냈다. 세계 최고 속도다. 그날의 감격을 현대로템 김철수 수석 엔지니어는 잊지 못합니다. 이십 년 가까이 이 전차를 만들었습니다. 수없이 실패하고 다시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한국인의 디엔에이는 불가능을 모릅니다. 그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폴란드 장군이 그의 어깨를 두드렸습니다. 당신들의 노력이 폴란드를 지킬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드로비치 훈련장에서의 그날 케이이는 세계에 증명했습니다. 한국이 만든 전차가 세계 최고라는 것을.
속도만 빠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속도로 달리면서도 정확히 쏠 수 있었습니다. 능동형 현가장치가 차체를 안정시켰습니다. 첨단 사격 통제 시스템이 목표를 정확히 조준했습니다. 시속 칠십 킬로미터로 달리면서 삼 킬로미터 밖의 표적을 명중시켰습니다. 독일과 미국 전차는 멈춰서야만 정확히 쏠 수 있었습니다. 케이이는 달리면서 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차이였습니다. 속도와 화력을 동시에 갖춘 세계 유일의 전차입니다. 폴란드는 즉시 결정했습니다. 우리는 케이이를 선택합니다. 그날 이후 케이이는 전 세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루마니아, 노르웨이, 에스토니아, 핀란드 모두가 케이이를 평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중동 국가들도 관심을 보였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유에이이, 이집트가 구매를 타진했습니다. 케이이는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전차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말 기준 케이이는 천오백 대 이상 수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독일 레오파르트 이의 자리를 한국 케이이가 차지했습니다. 세계 전차 시장의 판도가 바뀌었습니다. 시속 칠십 킬로미터, 이 숫자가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전쟁터에서 속도는 생존입니다. 빠른 전차가 전투를 지배합니다. 케이이의 성공은 한국 방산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드는 한국인의 저력을 보여줬습니다. 육십 년 전 원조받던 나라가 이제는 세계 최고의 전차를 만듭니다. 유럽의 강국들이 한국 전차를 구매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경제적 성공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기술력을 전 세계에 증명한 것입니다. 현대로템 창원 공장에는 케이이가 생산 라인에서 하루 삼 대씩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폴란드로, 루마니아로, 중동으로 보내질 전차들입니다. 각 전차마다 한국 기술자들의 땀과 열정이 담겨 있습니다. 시속 칠십 킬로미터, 이 숫자 뒤에는 이십 년 개발의 역사가 있습니다. 수천 명 엔지니어들의 노력이 있습니다. 케이 흑표, 세계에서 가장 빠른 전차. 이것은 대한민국이 만든 기적입니다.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기술력입니다. 감사합니다.